할렐루야. 어, 하버드 대학교의 교양 과목 제일 인기 있는 교양 과목이 뭔 줄 알아요? 교양 과목 중에 제일 인기 있는 과목은 행복론이랍니다. 어떤 사람도 다 행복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요? 예? 맞습니다. 띵동대. 간단하다니까. 원래 인간은 어디에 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네잎 코로바, 어, 네잎 코로바를 다 찾으려고 세계에 있는 코로바를 수많이 밟고 다닌대. 여러분이 원하는 그 행복이 하나학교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고 밟고 자기를 헌신하고 결국 행복하도 발견한 그 자체가 행복 옵니까? 원래 인간은 누구와 있을 때 행복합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나왔지요. 주님 뭐라 했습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임마누엘이 최고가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행복이 어디에 있습니까? 행복이 어디에 있어요? 주님과 함께한 임마누엘을 누릴 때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그러면 어떻게 임마누엘을 체험할 수 있느냐 이거요. 예? 맞아. 띵땡땡 <laughs> 맞았습니다. 오늘 전부 다 상파 받는 거네. 우리 갈렙 장로가 띵동대 이번에 이 장로 이권사도 뭐 결론부터 나오는 삼원은 나오면 뭐 결국 삼원은인데 언제 우리가 임마누엘 누리냐? 아, 하나님 살아계시냐? 체험이 됐냐? 말씀이 성취될 때. 아, 이 말씀이 성취됐네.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여러분 말씀 성취된 거 체험합니까? 기도가 응답될 때, 전도가 되어질 때, 이 전도자의 사문을 살 때 임마누엘을 누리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 함께 하심을 체험하며 사는 것이 뭐요? 전도자의 삶입니다. 참된 신앙생활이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과 임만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우리 신앙생활 하자면 되게 힘들고 어렵고 막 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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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앙생활이 임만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 종교생활 하니까 종교는 피곤하거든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함께 있을 때 얼마나 행복합니까? 여러분 행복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막, 막, 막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제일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아, 내가 행복하면 말씀이 성취되고 기도가 응답되고 전도자의 삶을 살면요, 내가 행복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연히 행복하면 주변 사람이 어떻게 돼요? 행복해요. 그래서 나도 우리 마누라가 아, 여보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네. 이 소리를 아직 안 하더라고. 맨날 머리 뭐 이 관리 다 급세 먹어 나가라고. 우리 아들 찬양이가 어, 아빠는 말이야 맨날 뭐 인터넷도 잘 못하고 뭐도 못하고 맨날 가르쳐주고도 말이야 못 들어. 그래도 내가 찬양이 때문에 나보다 못한 인터넷 스마트 못한 사람 가르쳐준다고. <laughs> 진짜 아들이 젊은 사람도 없어. 이 목사 젊어도 잘 몰라. 근데 이제 내 주변의 사람들이 우리 여기 권사님 성 분들이 와, 우리 목사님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네. 아, 저 말이야. 저 그대로 성취되네. 이 말이 나와야 되는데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대답을 하지 마시고. <laughs> 대답하면 내가 곤란하니까. 이제 내가 이제 질문해가지고 유도해가지고 그래가면 그 억지가 돼가지고 진실만 되니까 기도를 해주세요. 예? 이야, 우리 목사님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네. 계시네. 나는 요즘 그래요. 내가 어디 가잖아요. 반드시 두 군데, 두 건 사건이 있으면 한 날 한 지역이 일어나. 근데 반드시 가야 될 텐데, 초상이 났다. 결혼식 반드시 가야 되거든. 그럼 초상 난 집 가고, 이거 가려면 얼마나 힘들어. 같은 지역 또 일어나는 거예요. 그 누구 때문에? 누가 믿든 말든. <laughs> 이런 일이라고. 일주일에 한두 번 있어요. 다 이러면 그거 갖다 놔 바로 그 사무실이고 거기서 만나자고. 그 누구 중심으로? 정근모 중심으로. 믿든 말든. 전도자의 삶을 살아서 모든 것이 내 중심으로 움직인다는 것이 나와야 됩니다. 이게요, 이상이 아니고 어떤 정신병 나온 사람 아니에요. 정말입니다, 이거.
이 말이 뭐냐? 그리스도를 풍성히 누리면서 정말로 내가 행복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길이 뭘까요? 다 하기를 원하지만 그것이 강단 메시지 실천입니다. 아, 메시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메시지 홍수입니다. 어디의 메시지죠? 강단 메시지가 이 지역에, 이 현장에, 이 시간표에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필요하고 목사가 필요한 거예요. 예배가 필요한 거예요. 만약 강단 메시지 필요 없다. 예배 말로 드립니까? 얼마나 인터넷 정말 유명한 설교 많은데 왜 이 자리에 뭡니까? 왜 여기서 예배를 드리랍니까? 교회 안 오고도 얼마든지 하면 되는데 강단 메시지가 진실하게 믿어지고 되어지는 거예요. 그 메시지 안에 지금도 성취되고 거기서 답을 잡고 나오면, 언약 잡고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응답이 따라오고 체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주간에 내가 뭘 잡았냐. 내가 이렇게 기도, 하나님, 내가 설교할 때 주께서 성도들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 뭐라고 합니까? 다른 성경은 뭐라고 말했어요? 청종한 자. 그게 청종이란 말은 우리 지금 세 번째는 뭐라고 말했냐? 바울의 말을 따르니라 했어요. 강단에 듣고 순종한, 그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내가 하나님 내가 예배 드릴 때마다 대언자니까 말씀 생기가 들어갔어. 살아났어. 그리스도의 군사 때 이래하다가 이번 주에 내가 바꿨어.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루디아 누구냐? 주여 정근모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를 얼마나 할까요? 사도 바울은 무릎 꿇으면서 에베소 이 장 삼 장에 보면 무릎 꿇고 너에게 간절히 원한, 너 속사람이 강건하여지를 원하라 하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길이와 어? 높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풍성하기를 원하노라 했어요. 그래서 주여 루디아의 마음을, 성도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하는 기도 안 하고 정근모의 마음을 주여 열어주셔서 평생 내가 믿었던 그리스도 오늘 이 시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체험하면 행복해집니다. 그래 기도 그래 잡은 거예요. 자, 전도자의 삶으로 따라오는 응답이란 어떤 걸 말합니까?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언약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응답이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응답을 따라가지 말고 응답이 따라와야 돼요. 자꾸 응답이 어딨냐, 누가 응답 받았냐 하지 말고 나를 통하여 응답이 나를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무슨 말이냐요? 성도들의 우리의 삶 현장에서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러면 현장 살리는 교회라는 언약을 말씀이 우리 금년의 말씀이 뭐예요? 성취가 되려면 그거 확인을 해야 된다니까. 우리 소, 원래 무슨 말씀입니까? 현장을 살리는 교회란 언약을 딱 말씀이 여러분 현장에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강단 메시지를 따라가는 성도들에게는 치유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제가 여기 사회 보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하면 뭐 강단 뭐 이거 뭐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뭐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뭐 의뢰 이런 기도하지 마시고 그건 둘째, 세 번째하고 금년에 뭐죠? 현장 살린 알유티씨 현장 살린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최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시간에 성령의 역사, 치유 역사에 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 역사에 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영적 서밋이 현장을 살리는 예배가 되도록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요렇게 하시라니까. 여기 나온 사람이면 물론 뭐 <laughs> 뭐라는가 우리 여기 하도 우리는 너무 예배 때는 귀신이 떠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신 이야기를 너무 하지 마시라니까. 아마 뭐 있다면 이 예배를 또 더러운 귀신 떠나갈 때다. 귀신이 더 좋아해 버려요. 자기 이름 되니까. 또 이것도 안 해야 되는데. <laughs> 알았죠? 이제 다시는 그보다 뭐 더 하자고요? 주여 이 예배를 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로 합니다. 성령에 충만해서 내가 주님 만나 뭐요? 치유가 나서 힘을 얻어서 현장을 살리게 해달라고. 이런 예배가 되게 해달라. 주여 이 시간 성령의 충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하다가 우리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도 꺼벅꺼 이래 나와야 되는데 처음부터 뭐, 뭐, 뭐 하자고요? 뭐, 뭐, 결과, 뭐, 뭐. 여러분, 이거 신학적입니다. 이거 잘못하면요. 그래서 목사가 신학을 공부해야 돼요.
전도자의 삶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삶의 현장에서 영적 서밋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노예로 가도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최고 재벌가 되거나 대통령이 되거나 국회의원이 되거나 하여간 시의원도 될 수 있겠어요? 구의원도 될 수 있겠어요? 우리 권사님 시의원, 구의원 한번 나가볼래요? 아이고, <laughs> 그거는 안 되더라도 서밋은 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서밋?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 서밋 되면 영, 노예라도 그 자리를 정복하는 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시간에 주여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임마누엘 누려서 내 삶이 치유되고 내, 내가 치유돼서 영적 서밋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런 기도하셔서 여러분 응답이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전도자의 삶을 현장에서, 전도자의 삶의 현장에서 전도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건 전도를 하는 게 아니고 전도 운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나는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현장에서, 아, 직장에 있는 사람, 맨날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 믿어라, 그리스도 믿어라, 너 영적 문제 걸렸네. 이러면요, 직장생활 못한다니까요. 가만 보니까 지나가다가 예수 믿으라는 사람은 뭐 그러지만 늘 이십사 시간 있는 사람 보니까 뭔가 다르거든. 야, 저 권사님 진짜 예수쟁이네. 저분을 건드리면 큰일 나겠는데. 저분 말이 맞아. 이것이 진짜 전도입니다. 이 전도가 되어지는, 그럼 전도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우리 사라 권사님 만만하니까. 우리, 우리 이송영 권사님 길라 집사라, 그 권사로 가니까 브리스길라 권사. 자, 전도자의 성도들이 삶의 현장 어떻게 전도 운동 일어나는가 말이에요. 전도 되어야 되는데, 첫째로 성도들 삶의 현장에서 생명 운동이 나는 거예요. 그 말은 교회 안에 성도들이 모이면 전도 포럼을 하는 거예요. 포럼을 해요. 전도 포럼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무슨 포럼을 해야 되는가 하면 교회 안에서 말씀 포럼, 기도 포럼, 사모를 포럼을 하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하고 모일 때마다. 이 전도 이전에요, 막 불신앙 포럼이 돼가지고 전도는 그냥 맨날 문제 벌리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막 이리가 전도는 꿈도 못 꿉니다. 구십구 퍼센트 그게 매달려 있기 때문에 무슨 전도가 됩니까? 이 분위기를, 이, 이 불신앙의 분위기를요, 꺾는 게는 뭐, 누구밖에 없어요. 오랫동안 있는 이 불신앙 가게, 이 뭐, 말만 들으면 이 나오는데 어떻게 분위기를 바꿉니까?
사모를 포럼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뭐 있다면 무슨 포럼 한다고요? 사모는 포럼도 강단 메시지가 추가돼야 돼요. 그냥 안 되더라도 억지라도 포럼을 해야 돼요. 말씀 보던 고장 지금 말씀 포럼을 잘하는 무슨 포럼? 기도 포럼, 전도 포럼. 사모늘 포럼 하셔서 여러분이요, 이것이 여러분이요 전도 운동이 여러분 현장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듣는 사람이 힘을 얻어요. 아, 저래야 되구나. 그래서 나는 어떤 누굴 가면요, 내가 간직할 게 없어. 그럼 어떻게 고민을 해. 예를 들어 목사님들 만나거나 그런 분 만나고 뭐, 뭐 나도 뭐 없. 그러나 그 고민 자체가 만날 때 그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고, 그 만나고 난 후에 아유 이 뭐 들리는 말이, 아, 목사님 만나가지고 참 좋았다고 뭐 내 말도 없는데 갈 때 무슨 고민하고 왔다고요? 내가 어떤 말을 할까? 어떤 내가 포럼을 할까? 전도 포럼을 할까? 그것도 그 증거도 별로 없는데 근데 가가지고 뭐 몇 마디 뭐 혼자 아 목사님 참 은혜로웠다고. 뭐, 뭐가 은혜로운지 잘 모르겠더라고. 만날 때 사몬을 준비하고 갑니다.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뭐냐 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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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는 응, 응답이 따라오는 되려면 한 팀이 세워져야 됩니다. 몇 팀이 나야 돼요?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서 한 팀이 세워져야 어, 응답이 따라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말씀운동 일으키는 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조별 모일 때, 그 다음에 기관장 모일 때, 두 사람 모일 때 이렇게 팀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현장에서 말씀운동이 일어나도록 팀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혼자는 열심히 다니는데 팀이 안 되는 사람 빨리 치유받아야 됩니다. 정신적 문제인 사람은요, 팀이 안 됩니다. 우리 <laughs> 내가 이, 이 말을 자꾸 하면 좀 미안한데, 우리 가, 가, 갈, 에, 육조 친구들은 절대로 같이 오지 않습니다. 혼자 옵니다. 어, 그, 그, 굴굴 자는 사람, 야, 깨워가자. 여러분, 지금 팀이 안 된다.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혼자는 열심히 잘 되는데, 현장 가면 되는데, 둘이가 안 돼. 그 치유받아야 됩니다. 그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혼자 가려면 겸손해야 됩니다. 남을 배려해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합니다. 여러분이 가정의 한 팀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전도자의 삶으로 응답이 따라오는 축복을 누리면, 그러려면 첫째로 뭐냐? 말씀을 정리해야 됩니다. 뭘 정리해야 된다고요? 말씀을 정리해야 된다고. 그래야 기도가 나오지. 그래서 여러분 어, 말씀을요 금년에 이 강단에 쭉 한번 적어봐요. 그 다음에 주간 메시지도 적어봐요. 내가 이거 진짜 안 돼. 내가 이거 이, 삼월에는 참 안 돼. 메시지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 내가 하나님 얘기 안 됩니까? 그러면 핵심 갔다 오나 어디 뭐 태영아 전도학교 이제 태영아 전도학교 이제 해야 돼. 태영아 전도학교 어마어마한 메시지입니다. 어, 왔다가 뭐 가버리고 오늘 태영아 전도사잖아. 그래서 이제 적어 제목이라 적고 그러면 그 한 구절이라도 적어놔. 그럼 그것이 정리가 되면 그게 쭉 흐름이 나옵니다. 그게 기도 흐름이 되고. 여러분 메시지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어, 말씀을 복음과 전도로 정리하면 평생 언약이 나옵니다. 평생 내가 잡을 딱 메시지가 나온다는 거예요. 말씀이 정리되면 그리스도께서 지금 성취하고 계시는 언약이 보입니다. 지금 시간표가 보인다는 거예요. 아, 지금 우리 어제 우리 어, 토요일 날 여섯 명이 모여가지고 우리 회의를 했어요. 그게 우리 시간표다니까요. 유치원동부 뭐요? 서민학교 하자. 그게 시간표입니다. 강단 메시지 따라가다 보니까 어린이 주일 와가지고 한 결과로 나왔어요. 여러분 시간표 따라 여러분 메시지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 좀 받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이걸 붙들고 기도하면 응답이 오는 거예요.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고 있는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어야만이 응답이 따라옵니다. 어, 물질 중심, 제일 먼저 무슨 각인이 있어요? 내 중심. 이것이 바뀌어져 그리스도 중심으로 뿌리 내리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물질 중심으로 사는 내 이 뿌리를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오직 성공 중심으로 가던 이, 이 이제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을, 체질을 어떻게 바꾸려요? 성령 충만 체질로 바. 그래서 따라합시다. 일삼팔. 이것이 내게 각인 뿌리 체질 된 만큼 응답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다 아는데 왜 응답이 안 나? 이게 걸려 그래요. 이 체질이 탁 튀어나와가지고 막, 막, 막아버린다니까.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성취하고 계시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냐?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리라. 할렐루야. 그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날마다 함께 계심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성령 충만받은 땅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 그래 증거 따라온다 안다 하지 말고 언약을 탁 붙들으시라고. 증거는 나중에 와요. 우리 다니엘이 나라와 민족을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을 주었는데 며칠간 후에 왔다고요? 그 기다리는 시간에 기다리지 말고 영적 힘을 얻고 임마누엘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도자의 삶을 응답이 따라오면 어떤 축복을 누리냐. 날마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체험이 되고 여러분 삼제자가 됩니다. 삼제자가 누구죠? 교회 살리는 결사대, 렘넌트 살리는 발판, 홀리 맨션. 우리 교회도 앞으로 교회 지어야 됩니다. 왜 아멘이 없어요? 내 당대 짓든 내 후임자가 오든지 교회를 건축해야 돼. 주일 학생들 할 거 시간도 없어가지고 이런 응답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한 사람 행복, 교회가 부흥되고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대표적인 교회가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태양아 전도학교 정말 여러분 메시지 따라가야 됩니다. 지금 전부 다 교회 이 결혼을 안 한다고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십 년 동안 이 저출산을 해결하기 위해서 십, 백조, 백조억, 백십조가 투자해도 안 돼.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메시지가 세상 각인 뿌리 체질되기 때문에 안 합니다. 왜 그런 고생을 하냐 이거요. 근데 우리 다락방은요, 렘넌트 대대요. 갈수록 유치부 애들이 늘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무엇을 드러나냐 따라인데 이 나에 대한 이유, 왜 내가 결혼을 해야 될 이유를 들으니까. 그래서 태양아 메시지 듣는 곳마다요, 다 우리 태양 메시지 듣는 사람은 결혼하면 적어도 네 명 이상 논다는 겁니다. 우리 전원에도 이제 결혼하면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뻔해요. 네 명 이상 논다고 하고. 아니, 우리 정상입니다. 몇 명이요? 저, 저 고개 살랑살랑 흘렁거려. 태양아 메시지를 안 들어서 그래. 메시지 들으면요, 이것이 최고의 축복이고 최고 현장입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십몇 년 동안 이 태양아 전도를 했는데 갈수록 사람이 안 와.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메시지가 흘러갑니다. 근데도 하나님은 숨기는 일꾼을 세워가지고 사회를 수요일, 월요일마다 하는 분이 있어요. 누굴까요? 그 바쁜 분이 틀릴 때벌도 와서 사회합니다. 하나님 기뻐할까요, 안 할까요?
코앞에 있어서 오지도 않았는데 그 사이 안에 우리 이송용 권사님 진짜 복줄 줄로 믿습니다. 자녀들에게 앞으로 많은 축복. 또 이 메시지를 저 흘러가게 하는데 또 누가 있다고요?
저기 임, 임덕희 전도사님.
예? 방송실에 저거 아무도 도와주지도 않습니다. 전도사님 뭐 하루 주일 하루 종일 하지요. 월요일 아침에 새벽기도, 내가 이제 새벽기도 하다가 아이고 너 해라 해가지고 저 교역자 돌아가면 하려는데 교역자 나온 사람 없어. 그러니까 임덕희 전도사가 이제 월요일 하는 거 내 대신에 월요일부터 하루 종일 또 이거 방송하러 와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올린다. 권사님 보통 일이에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전국에서 이 방송 듣습니다. 내가 어떤 때 고민해, 오지도 안 하고 말이에요. 우리 교인들도 안 오고 말이에요. 이거 뭐 해야 되냐? 아니야. 이 메시지를 기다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옵니다. 수, 수백 개 지금 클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할까요? 안 할까요? 그러면 농부가 먼저 누가 농사지 누가 먹는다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제일로 은혜를 받고 축복을 무엇이냐? 우리 교회 자녀들은 다 네 명 이상 놀 줄로 믿습니다. 빨리 결혼해서 정복할 줄로 믿습니다. 후손의 복을 받을 겁니다. 하나님 보세요. 우리 교회 이거 하는 거. 태양아전도학교를 기도하시고 어, 여러 교회를 못 오더라도 꼭 이 메시지 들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 매 강단에 흐르는 소망의 강단 메시지는 강단 흐르는 다 붙들어야 돼요. 그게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응답이 따라오는 우리 태양아전도학교가 되고 수고하는 사역자들에게 백배의 축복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우리 태양아전도를 통해서 후대가 사는 응답받는 증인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태양아전도학교를 십몇 년 전에 우리 소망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그것도 아프리카 선교하다가 이 태양아전도교를 세워주고 지금까지 진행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도권에 이 메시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주의 종들을 통하여 헌신한 자들을 통하여 이 일을 하고 계십니다. 주여, 수고하신 우리 권사님, 전도사님, 우리 참여하는 분들 위해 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응답이 따라오는 전도자의 삶에 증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교인이 태양아전도학교 메시지를 들어서 다 후대가 삼대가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고 우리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